18세기 프랑스 철학자 장자크 루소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의 아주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자연으로 돌아가라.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의 저서 사회 계약론이라고 하는 책에서 주장한 말입니다. 인간은 자유롭게 태어났다. 그런데 인간은 자유를 잃어버린 채 사슬에 묶여있다. 자유를 포기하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자격을 포기하는 것이며 인간의 권리, 나아가서는 그 의무마저 포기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해서 이 루소의 주장으로 프랑스의 대혁명이 일어났고 미국에서는 독립전쟁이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또 루소의 대표적인 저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에밀이라고 하는 교육학 책입니다. 에밀이라는 책에서 루소는 주장하기를 인간은 창조주의 손에서 나올 때 누구나 선하다. 그런데 인간의 손에만 옮겨지면 모든 것이 나빠진다. 어른이 아이를 잘못 인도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루소는 말하기를 인간은 근본적으로 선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어른들에게 물들지 않은 자연 상태의 인간성을 회복하는 것이 교육의 근본 목표라고 그렇게 보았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문제는 이 장자크 루소가 자신의 자녀 5명을 그렇게 잘 기른 게 아니라 고아원에다 맡겨버렸다는 겁니다. 아무리 옳은 소리라고 떠들면 뭐합니까? 삶이 따라줘야죠. 여러분, 과연 인간은 루소의 말대로 태어날 때부터 선하게 태어났을까요? 성경 창세기 6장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또한 창세기 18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망시킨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자 아브라함이 기도하기를 하나님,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다면 용서하시겠습니까? 얼마가 살고 있는지 모르지만 의인 50명만 있으면 그 50명까지 같이 죽이겠느냐 그 말이죠. 그런데 50명 해놓고 생각해보니까 아브라함이 겁이 덜컥 나서 그러다가 조금 모자르면 어떡하나, 하나님 45명 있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내가 용서하마. 거기까지 가야죠. 하나님하고 흥정하는데 그 다음에는 40명, 그 다음에는 30명, 그 다음에는 20명. 그래도 20명만 있어도 용서하시겠습니까? 용서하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합니다. 10명만 있다면 용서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당시 여러분, 10명이라고 하는 것은 한 가족의 단위입니다. 한 가족이 10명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한 가정이라도, 그 소돔성에 여러 사람이 살고 있지만 단 한 가정이라도 의롭게 사는 가정이 있다면 용서하시겠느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결론을 합니다. 창세기 18장 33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이 말은 결국 그냥 헤어졌다는 거예요. 10명만 있어도 내가 용서하마. 결국 이 말은 한 가정도 의롭게 사는 가정이 소돔에는 없었다라고 하는 말이옵시다. 생각해 보십시다. 당신은 창세 시대에, 그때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을 모두 족보에다가 기록할 만큼 숫자가 많지 않을 때입니다. 또한 그때 생활이라는 것이 아주 단순합니다. 문화인류학을 연구하는 학자들에 의하면 원시시대의 인간은 아침에 일어나면 들에나 산에 가서 사냥을 하거나 밭에 일을 했습니다. 저녁에 돌아오면 집에 와서 밥을 먹고 남자들이 모여서 내일은 사냥을 어디로 갈까, 뭘 잡을까, 그거 의논하고 그리고 잠. 그리고 여자들은 나름대로 집안을 꾸미고 그렇게 해서 하루를 보냈던 시대입니다. 죄를 지을 수 있는 기회도 죄를 지을 수 있는 장소도 없던 시대라고. 그런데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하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 한 가정도 의롭게 사는 가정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그냥 내버려 두면 죄를 짓는 쪽으로 가는 존재. 인간은 결코 선하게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너희는 상한 갈대다, 꺼져가는 심지라고, 등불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무 쓸모가 없는 존재라면, 또한 우리 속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존재라고 말씀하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능력은 오직 죄 짓는 능력밖에 없다는 말씀이옵시다. 사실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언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이 앞장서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달려들어 보신 적 있는지요? 내가 이 주의 일이라면 죽으면 죽으리라고요. 하지만 노는 일에는 얼마나 열심히셨습니까? 예? 밤새 공부는 못해도 밤새 놀래면 얼마나 신나게 노셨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초등학교 들어가면 국어책에서 제일 먼저 배운 게 뭐냐면 철수야 놀자, 뭐 영희야 놀자, 바두가 나하고 놀자. 아니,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놀자를 가르쳐. 학교에서 놀래. 예? 공부하라고 안 가르쳐요. 그래서 그런지 노는 일이라면 시간도 아깝지 않고 돈도 아깝지 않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로 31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 떨어지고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국에 갔습니다. 지옥에 떨어진 부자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천국에 있는 나사로에게 손끝에 물 한 방울 찍어다가 자기 혀를 시원하게 해달라고 애원을 해요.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지만 누가복음 16장 27절로 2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부자가 하소연을 하고 애원을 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서 이야기를 해도 믿지 않을 것이다. 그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죽은 자가 살아나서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해도 안 믿을 사람은 아예 안 믿어요. 못 믿어요. 이게 성도 여러분, 인간의 본성이 올시다. 인간은 당장 자기 눈앞에 나타나지 않는 결과에 대해서는 결코 믿지 않는 존재. 인간은 마지막 숨이 넘어가는 순간까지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는 존재. 지옥에 떨어진 다음에야 비로소 뒤늦게 후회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본성은 결코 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갖고 있는 잠재력은 결코 선한 쪽으로 가지 않는다, 그 말이. 오히려 잠재력을 개발하면 개발할수록 더 큰 죄를 짓는. 보세요. 인간이 하늘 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그래서 결국 비행기를 만들어냈어요. 그게 선한 목적으로 쓰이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그 비행기를 가지고 전쟁을 했죠. 예? 마하 뭐 3.0, 이거는요 음속이라는 말이에요. 비행기를 저기 날아가는데 소리는 이 한참 뒤에서 나요. 그만큼, 예? 소리보다 빠르게 날아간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전쟁으로 인해서 땅에서 하는 전쟁보다 하늘에서 전쟁으로 얼마나 많은 인명을 피해. 2차 대전 때요, 독일의 웬만한 도시가 다 무너져. 비행기가 와서 폭격을 해요. 그냥 앉아서 다 죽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모릅니다. 요즘에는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들이 정말 머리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가 막히게 멀쩡한 사람도 대학을 나오고 그런 사람들도 보이스피싱에 걸리면 다 넘어가서 은행으로 그냥 달려가기 정신없다고 그러죠. 심지어 보이스피싱을 잡아내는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들한테 당한다고 그래요. 그러니 얼마나 머리가 좋은 사람들입니까? 인간의 능력은 결코 선한 쪽으로 개발되는 일이 없어요. 인간은 근본적으로 뿌리부터 죄악된 존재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시면 인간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개발해서 하나님을 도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는 기록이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돕겠다고 나섰다가 방해꾼이 된 사람들만 수두룩하게 기록되어 있는 게 성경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뭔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혹시 여러분께서 잘한 일이 있습니까? 그래도 내가 태어나서 이것만은 잘했다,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내가 실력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이 일을 행하셨다. 만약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했다면 절대로 이 정도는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사실은 어림도 없는 이야기일시다. 어림도 없어요. 구약의 인물 중 다윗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보통 다윗하면 골리앗을 믿음으로 넘어뜨린 사람, 그 정도 믿음을 갖고 있고 용기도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좀 더 자세히 읽어보시면 전혀 다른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성경의 영웅으로, 히어로로 등장한 건 딱 한 번뿐이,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을 때 단 한 번 반짝하고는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쫓겨다니는 일밖에 없어요. 성경에 기록한 게 다윗이 쫓겨다닌 일만. 사무엘상 19장 이하에 보시면 다윗이 사무엘이 있는 라마로 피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욧으로 갔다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도움으로 사울 왕을 피해 도피할 수 있었고, 다윗이 놉으로 피하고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도망가고 아둘람굴로 도망가고 황무지로 도망가고 도망가고 도망가다가 결국에는 골리앗의 나라 블레셋까지 도망가야만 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믿질 않아요. 왜? 자기들의 그 장군 골리앗을 죽인 놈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예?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기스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을 도와서 블레셋에 거주하도록 했고, 그러자 그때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이 일어났어요. 바로 이때다 싶어서 아기스는 다윗이 블레셋 편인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다윗을 전쟁터로 데리고 갑니다.
이스라엘하고 싸우라는 거죠. 다윗이 자기 조국하고 싸우게 생긴 판국이. 그런데 끝까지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하는 수 없이 다윗은 블레셋으로 돌아오는데요. 성경 보십시오. 사무엘상 29장 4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블레셋의 방백들이 다윗 전적으로 전쟁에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29장 9절에 보시면 아기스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과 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못 나간다고 하니까 하는 수 없이 다윗이 돌아옵니다. 전쟁에 나갔다가 3일 만에 시글락이라고 하는 자기가 데리고 왔던 사람들이 있는 곳에 도착해 보니까 그 사이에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다윗의 아내를 비롯해서 모든 여인들을 포로로 잡아가버린 겁니다. 이때 다윗의 모습을 사무엘상 30장 4절에 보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 높여 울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 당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조국 이스라엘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지만 조국은 자기를 버렸어요. 더구나 이리저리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울며 도망 다녀야 했어요. 그리고 가드라고 하는 곳에 갔을 때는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며 미친 사람 흉내를 내고 겨우 목숨을 구하고 도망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도망 다니다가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하는 수 없이 적국인 블레셋으로 도망 왔는데 거기서도 모든 걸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경에 다윗만큼 유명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예수님을 소개할 때 언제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러지 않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무슨 큰일 한 것이 있느냐? 없어요. 큰일 한 게 없습니다. 그저 도망다니고 숨어서 살아야 됐고 한숨 주며 울며 도망다닌 것밖에 한 일이 없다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던 겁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려면 공부를 많이 시킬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정치, 외교학, 경제학, 군사학, 뭐 칼 잘 쓰고 창 잘 쓰는 법을 가르쳐야 되고 그래서 우수한 성적을 내야 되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전에 다윗에게 가르친 것은 도망 다니는 것밖에 없었다 그 말이에요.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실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너무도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우리가 실력이 있어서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 지위가 있으면 하나님 일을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이 넉넉히 있으면 얼마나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조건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조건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조건들이 아니라 다른 데 있습니다. 사도 바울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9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의 자격이에요. 사도 바울 역시 다윗 못지않게 많은 고생을 한 사도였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4절로 27절 보시면 유대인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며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 위험과 광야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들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림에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결론이 뭡니까? 1장 9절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말 그대로 이제는 꼼짝없이 죽었다 하는 순간들이 여러 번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렇다면 복음 전하기에 바쁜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사형 선고를 여러 번 내리셨느냐 그런 말이에요. 그 이유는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형 선고를 받았다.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생각하기를 내가 건강하고 하는 일이 형통하고 아무런 염려와 근심이 없어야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육체의 가시를 뽑아달라고 3번 기도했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3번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한 번에 40일 동안, 즉 120일 동안 이 문제를 놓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뭐 3번 기도했다고 달랑 뭐 1시간, 2시간 3번 기도한 게 아니라 한 번 기도하면 40일이에요. 사도 바울의 육체 가시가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인 학자들의 견해는 간질병입니다. 왜냐하면 가시라고 하는 이 단어의 헬라어가 스콜롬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간질병이라는 단어하고 어근이 같기 때문에 그래서 가시라는 말은 간질병이다. 또한 사도 바울은 키가 매우 작았습니다. 그리고 심한 안질로 글을 쓰거나 읽기 어려운 상태였고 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 자신이 고린도후서 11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예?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의 부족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한 사람이에요. 부족한 건 부족한 대로, 모자란 건 모자란 대로. 근데 보세요. 간질병이 있었다면 복음을 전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사도 바울이 설교를 하는 중간에 갑자기 간질병이 재발을 하면 설교 듣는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 설교하다가 입에서 거품을 품고 벌벌벌 떨면서 뒤로 꽝 하고 넘어지면 설교 듣는 사람들이 야, 너나 잘알아 그러지 않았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한 거예요. 그의 기도는 결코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복음을 제대로 좀 전하기 위해서 병을 고쳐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120일 동안 죽기 살기로 기도했다 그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간질병이 낫고 눈이 좋아지고 키가 커지고 물질이 많다고 해서 그것이 내가 너를 사용하는 조건이 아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조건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또한 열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예언하시자 베드로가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순서를 보십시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제 잡혀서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니까 베드로가 하는 소리가 이거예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 말이 무슨 뜻인고 하니, 주님께 무슨 일이 일어나면 저는 결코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만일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저는 주님과 함께 죽음을 택하겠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얼마나 멋집니까? 예? 그런데 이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전도환이가 넘어지는 거는 장세동이 때문에 그래요. 죽기 살기로 내가 주인을 지키겠다고 그러는데 잘못 지키고 있는 거지. 아시겠어요? 사탄이라고, 사탄. 주님과 죽겠다고 그러는데 예수님은 사탄이라고. 성도 여러분, 도대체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유리한 조건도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위해서라면 불 속에라도 들어가겠다는 열심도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 그분에 대한 충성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아멘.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내가 충성됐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이 여겼다는. 내가 능력이 있어서 직분을 맡기신 것도 아니고, 내가 세상적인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내가 충성되기 때문에 직분을 맡긴 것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셨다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라고 말이죠. 사도 바울은 본래 하나님께 충성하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예수 믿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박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돌로 쳐 죽이는 폭행자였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조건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사도로 불러 사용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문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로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모델이라는 거죠. 모델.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사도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시는 분인가를 다른 사람에게 알게 하시기 위한 것이라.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던 나를 모델로 삼아 그렇게 하나님을 핍박하던 나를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을 보고, 야, 저 사람도 구원 얻는 것을 보니 나도 희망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는 사도로 구원하시고 사도로 사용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던 사람들입니다. 교만하지 마십시오. 뭘 대단한 걸로 착각하지 마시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주의 일을 맡겨 주시고 오늘을 살게 하셨어요. 오늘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는 것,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로우신 분인가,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풍성하신가 분인가를 세상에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는 말씀이옵시다. 아시겠습니까? 나를 구원해 내신 것. 다시 한번 이 못난 나를 택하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히 머리를 숙이시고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충성을 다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